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시편 십팔 편 이 절 말씀.
할렐루야! 저는 은행교회 칠여전도회 김나래 집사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랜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
어, 된 것 같은데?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좌우 반전만 신경 써서 하면 돼.
어, 그냥 이거 셀카 모드로 했어.
성령의 열매를 맺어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 원합니다. 모두 기쁜 성탄 보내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은행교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마리아 칠여전도회 이명애 집사입니다. 제가 의지하는, 좋아하는 성경 구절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를 항상 의지하며 사모하는 성경 구절입니다. 어쩔 때 매번 기도를 할 때 응답이 없을 때 많이 힘들고 좌절했었는데 이 말씀을 알고 나서부터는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좋은 때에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믿기에 저는 이 말씀을 항상 의지하며 살고 있습니다. 이곳이 저의 부엌, 항상 새벽마다 일어나는, 일어나서 기도하는 곳이랍니다. 성도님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은행교회 칠여전도 이목란입니다. 저는 마음에 와닿는 성경 구절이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살아가면서 힘든 일을 겪을 때 기도조차 나오지 않고 절망감에 빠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셔서 탄식함으로 간구해 주신다는 그 말씀이 저에게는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됩니다. 성도님들 말씀 안에서 승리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제칠 여전도회 정상희 집사입니다. 저희 가족의 모토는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저희 아이들이 항상 작은 것에도 늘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기를 원해서 저희는 이 말씀을 늘 마음속에 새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은행교회 칠여전도회 새내기 집사 전소연입니다. 저는 주님을 섬기다가 낙심하여 그만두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그때마다 큰 격려와 절망하지 않도록 저의 마음을 지켜주었던 성경 구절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육 절 말씀. 이 말씀처럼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 수고자가 되기로 저는 결심했습니다. 은행교회 성도 여러분들, 따뜻하고 행복한 성탄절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칠
칠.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 너무나 멋진 무대 감사합니다. 네.